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파산 신청서에 아파트를 매도한 사실을 적지 않으면 기각될까요? 입니다. 김채무 씨는 관할 법원에 개인 파산 신청을 하면서 그 신청서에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아파트를 팔았다는 사실을 적지 않았습니다. 법원의 조사 과정에서 김씨가 자신 소유 아파트를 파산을 신청하기 직전에 팔았다는 사실이 파악되었습니다. 이에 법원은 이러한 사실을 기재하라는 보정명령을 하였으나 김씨는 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법원은 법원의 보정명령에 응하지 않았고 파산 신청을 하기 직전에 아파트를 팔았음에도 이를 신청서에 기재하지 않았으므로 파산 신청이 불성실하다는 이유로 김씨의 파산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이에 김씨는 항고하면서 그때서야 아파트 매도 사실과 그 경위를 설명하고 소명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럼에도 항고심은 김씨의 항고를 기각했습니다. 채무자 회생법 제삼백구 조 제일 항이 규정한 파산 신청 기각 사유는 신청인이 절차 비용을 미리 납부하지 아니한 때, 법원의 회생 절차 또는 개인 회생 절차가 계속되고 있고 그 절차에 의함이 채권자 일반의 이익에 부합한 때, 채무자에게 파산 원인이 존재하지 아니한 때, 신청인이 소재불명인 때, 그 밖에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한 때입니다. 김씨의 재항고에 따라 대법원은 채무자 회생법에서 파산 기각사유로 규정하고 있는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한 때란 채무자가 채무자 회생법 및 동규칙에서 정한 신청서의 기재사항을 누락하였거나 첨부 서류를 제출하지 아니하였고 이에 대하여 법원이 보정을 촉구했음에도 채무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응하지 아니한 경우를 말하는 것이며, 법원이 보정을 명한 사항이 이와 같이 법령상 요구되지 않는 내용에 관한 것이라면 채무자가 그 사항을 이행하지 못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를 이유로 파산 신청을 기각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고, 또한 채무자가 법원의 보정 요구에 일단 응한 경우에는 그 내용이 법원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지 못하였다고 하더라도 법원이 추가적인 보정 요구나 신문 등을 통하여 이를 시정할 기회를 제공하지 아니한 채 곧바로 파산 신청을 기각하는 것은 허용되지 아니한다. 그러나 제일 심 법원은 김씨가 이 사건 신청 당시 아파트 처분 사실을 누락한 사실을 알고도 이에 대한 보정 요구나 신문 등을 통하여 김씨에게 이를 시정할 기회를 제공하지 아니한 채 이 사건 신청을 기각하였고, 항고심에 이르러 김씨가 아파트 처분 사실 및 그 경위를 설명하고 그에 대한 소명 자료를 제출했는데도 항고심은 다시 신청 불성실을 이유로 김씨의 항고를 기각하였다. 그러나 아파트 처분 사실 신청 누락은 채무자 회생법 제삼백구 조 제일 항 제오 호에서 정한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한 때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다. 그럼에도 항고심은 파산신청 기각사유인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한 때에 관한 법리를 오해하여 재판에 영향을 미친 입법이, 입법이 있다고 하면서 항고심을 파기환송하였습니다.
다만 대법원은 이 김씨의 아파트 처분 사실의 신청 누락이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할 수 있음을 지적하였습니다. 한편 대법원은 파산 신청인의 파산 원인의 존재 여부는 신청인의 배우자가 재산과 일정한 수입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배우자가 신청인에 대하여 채무 보증인의 지위에 있다거나 신청인의 채무를 스스로 이행할 의사를 보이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러한 사정은 파산 신청인의 파산 원인 판단에 고려할 수 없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